오늘 먹을 음식은 오뚜기 스파게티 먹방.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추는 먹다가 한 번씩 아삭함이 필요할 때 먹을 거기 때문에. 와, 와 무서워. 어렸을 때 먹던 스파게티 맛 그대로예요. 고등학생 때 이 스파게티가 나왔거든요. 컵으로 한 번씩 먹으면은 아 정말 맛있어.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치즈는 안 넣어요. 음. 여기 안에 치즈는 안 들어가 있어요. 어, 근데 이 위에다가 치즈 뿌리면은 어, 정말 맛있을 것 같아. 여러분 협찬 아니고 제가 스파게티 라면 먹방 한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먹방 한 거예요. 음. 요즘 밤에 시원하고 좋지 않나요? 잠잘 때 함부로 막 창문 열고 자면 안 돼요. 감기 걸려. 음. 두 개예요, 두 개. 와, 스파게티 라면은 진짜 스파게티 맛이 살짝살짝 나서 좋아요. 이게 토마토 스파게티 맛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새콤달콤한 그런 맛. 만두도 한 입 하도록 할게요. 음. 오늘 김치만두랑 스파게티 먹방하는데, 아, 내가 왜 옆에 김치만두를 넣었지? 어울리지 않네요. <laughs> 이거 먹다가 김치만두를 먹고 느꼈어요. 아, 이거 내가 왜 옆에 김치만두를 넣었지? 또 맛은 있어.
채팅 열심히 노력하면서 읽고 있습니다. 와하. 음. 이 스파게티 라면 이걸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 뭐가 어울릴지 먹어도 모르겠어요. 티셔츠, 선인장 티셔츠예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스파게티하고 만두를 먹으면서 느낀 건데, 음, 이 만두가 김치만두거든요. 근데 스파게티를 먹고 만두를 먹으니까 만두가 더 느끼한 음식이 됐어요. 어, 정말 신기해요. 어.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될 수 있지? 전 용사입니다. 집에서 음식을 처치하고 있죠. 아, 새콤달콤하니 진짜 맛있다. 사실 이렇게 스파게티 먹방을 하게 된 이유는 며칠 전에 제 친구가 우리 집에 와서 이 스파게티를 컵라면을 들고 와서 먹더라고요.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였어. 그래서 이번에 한 묶음 구매해서 먹방합니다. 전 유튜브에서 돈 벌고 있어요. 여러분 저와 대화 부탁해요. 음. 제가 채팅을 나름 열심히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눠줘요. 이거 원래 컵라면이 원조예요. 마지막님 고마워요.
요즘은 맥도날드 일 아니에요. 먹방이랑 유튜브 업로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그 조만간 짱구 컨셉 한번 하려고요. 음. 머리카락 좀 짱구 같나요? 와, 와, 와. 눈썹, 눈썹이 짱구처럼 좀 색칠을 해야. 와, 맛있다. 음. 전 원래 물을 주로 마셔요. 음료수는 가끔 집에 있을 때 먹고 있습니다. 음? 오늘 박카스인데 박카스 먹을까요? 이거 먹고 나서 박카스 먹으면 되겠다. 음. 저희 본업은 고양이 집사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열심히 고양이 뒤치다꺼리를 하고 있죠. 반가워요. 음, 밖에서는 용사, 집안에서는 고양이 집사. 음, 신디아니 고마워요. 요즘은 꼭꼭 씹어먹는 차분한 먹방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먹방 끝. 빠이빠이.